자, 수능 완성. 이거 몇 강이에요? 칠 강? 칠 강 이 번, 일 번? 예, 일 번 하겠습니다. 자, 밑에 단어 ethnographic 민족 어, 지학적인, arousal 각성, 그다음에 ancestry 조상 혈통 뭐 이런 거 우리가 알 법한 단어들이 있네요. 해볼게요. Most collective ritual bond participants to each other and inspire loyalty to the group. 대부분의 집단적인 의식은 bond는 뭐예요? 동사예요. 연결합니다. 결속시킵니다. 이런 거예요. 됐어요? 대부분의 집단적 의식은 참가자들을 참가자들을 결속시킵니다. 됐어요? To each other 서로 서로에게 결속시킵니다. 그리고 inspire bond랑 inspire랑 서로 병렬 관계입니다. 그리고 그렇 loyalty를 만듭니다. Loyalty가 뭐예요? 충성심을 만듭니다. To the group 그 그룹의 충성심을 만듭니다. Examples are countless, particularly from the ethnographic record, but also from historical account. 예들은 무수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예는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이런 뜻이에요. Particularly 특히 어디서 찾아볼 수 있냐면 from the ethnographic record. 예, 민족 지학적인 뭐 그냥 민족적 기록에서 우리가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어. 민족들의 기록. 됐어요? But also 예. 또한 어디서 찾을 수 있냐면 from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여기 여기서 찾을 수 있고 여기서 찾을 수 있고 이런 겁니다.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 민족들의 기록지에서 찾아볼 수 있고 또한 어디서도 역사적인 기록, account 설명이라고 하는데 그냥 기록에서도 찾을 수 있어요. 됐어요? 예, 그냥 역사 기록에서 찾을 수 있다. People participate in collective rituals in part because they wish to fit in with a group, and even very young children join in with ritualistic behaviors more eagerly when they are fearful of social exclusion. 예. 사람들은 participating 뭐지? 참여합니다. 집단 의식에 참여합니다. In part 일부로서 일부로 참여합니다. 됐죠? Because 그게 뭐 때문이냐면 they wish 그들이 바라기 때문이야. To fit in 예 들어가길 바라는 거야. 됐어요? 합류하기에 누구랑 with a group 그 그룹에 참여 그룹 들어가길 바라기 때문에 집단 의식에 참여를 한다고요.
And 그리고 even 심지어 very young children 아주 어린 꼬맹이들도 join in 참여합니다. With ritualistic behavior 의식적인 행동에 참여합니다. More eagerly 뭐예요? 매우 기쁘게 자발적으로 이런 뜻이야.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그냥 알아서 참여합니다. When 언제 그들이 they are fearful of social uh, social exclusion 사회적인 배척에 두려움이 두려워하고 있을 때 이런 뜻입니다. They are fearful 걔들이 무서워해요. 뭐를? 사회적인 배척 Inclu- 아, exclusion 이 배척이니까요. 왕따 당할까봐 그러니까 같이 한다고요. 됐나요? 이해했어요? But 그러나 there are also certain elements of collective ritual that can further strengthen a sense of 뭐 그러나 또 있어요. 역시 있어요. 뭐가? 특정한 요소. 집단 의식에는 특정 요소들이 있어요. 무슨 요소? That 관계 대명사고 which로 바꿔 쓸 수 있고 예, 무슨 요소냐면 can further strengthen 더 강화시킬 수 있는 a sense of 뭐 어떤 느낌을 강화시킬 수 있는 특별한 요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느낌을 찾으라는 거니까 아래쪽을 봐야 되겠죠. 도대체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뭐야? 소속 소속되려고 그냥 그렇게 가는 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다른 얘기를 하는 건지 같은 얘기를 하는 건지 모르겠으나 뭐 일단 보겠습니다. One is social 예, synchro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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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social synchrony, moving or ch- uh, chanting in time with others creates a illusion of being part of something much larger and stronger. 예. 어떤 사람은 사람이란 건 사람이란 건 사회적인 synchrony, synchrony 뭐야? 예. 뭐 사람 아닌 것 같은데? 요거는 예, 한 가지는 또 다른 특정한 요소가 있는데 그 요소 중에 하나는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 요소 중에 하나가 사회적인 유사성입니다. 일체성. 됐어요? 싱크로 뭐 싱크로는 싱크로율이 높아 그럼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회적 유사성입니다. 무슨 말이야? Moving or chanting 움직임이나 움직이거나 chanting 대화를 나누는 거 in time 어떤 시, 시간 내에서 움직임이나 대화를 나누는데 with others 다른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것이 create 만듭니다. 뭘 만들어요? 일종의 착각을 만듭니다. 됐어요? 환상을 만들어요. 무슨 환상? Be part of something. 예. 어, 그 어떤 것의 일부가 되었다는 착각을 만들어요. 다른 사람이랑 같이 얘기하고 같이 놀고 막 이렇게 하면 움직이면 그런 착각을 만들어낸다고요. 뭐의 일부가 됐다는 거. 됐어요? 뭐의 일부예요? Much larger and stronger. 훨씬 더 크고 훨씬 더 강력한 무언가의 일부가 됐다는 착각을 만듭니다. 됐어요? 똑같이 행동을 하고 똑같이 움직이면 아, 내가 더 거대한 어떤 거의 일부구나 이런 착각을 하게 된다고요. 됐어요? 이게 one이고요. 한 가지는 여러 가지 요소 중에 하나가 일체화가 됐다라는 거. 사회적 일체성. 됐어요? 요거고 두 번째, another 다른 것은 is emotional arousal which can help to create personality personally transformative shared experiences and produce some of the strongest forms of social cohesion known to humankind. 예, 또, 또 다른 거는 감정적인 각성입니다. 감정적인 문제가 있다고. 같이 이렇게 의식적으로 하는 것은 감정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Which 관계 대명사고요. 그게 can help to create 만드는 걸 도와 만들어 준다고요. 뭐 개인적으로 transformative shared experience 예, 변형된 공유 경험을 만들어 냅니다. 그리고 또 예, 또 produce 또 만들어냅니다. 똑같아요. Some of the strongest form of social cohesion. Cohesion은 사회적인 일종의 유대감, 협력감. 됐어? 가장 강력한 사회적인 협력감의 일부를 만들어냅니다. 뭐라고 알려진 피피 써야 돼요. 뭐라고 알려졌다고? 예, 인간이라고 알려진 사회적인 인류애라고 알려진 사회적인 cohesion의 형, 가장 강력한 형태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뭐야? 그냥 예, 공유된 경험과 협력 같이 일치된 거를 만들어냅니다. 요것도 역시 뭔가를 만, 그, 그렇게 된다는 거. 얘는 얘는 얘도 일체화고요. 얘도 공유나 뭐 협력에 관련된 내용을 하고 있네요. 됐죠? But yeah, rituals that emphasizes common ancestry, such as the funeral rituals of descendant groups, can also create a powerful sense of shared essence. 계속 그 얘기를 하네요. 의식, that 관계 대명사죠. 뭐를 강조하는 의식? Emphasize common ancestry. 예, 공통조상을 강조하는 의식. 예를 들면 장례식 같은 거, 뭐 후손 그룹의 장례식 같은 거, 그러한 의식은 can also create 또 만들 수 있습니다. 강력한 예, shared essence, 예, 공유 공유의 예, 에센스, 예, 공유 기본의 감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뭐 그렇게 해야 되나? 예. 아무튼 뭔가 계속 공유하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됐어요. 턱 하지 마시고 and 그리고 finally 마지막으로 highly repetitive rituals 예, 어, 매우 반복적인 의식은 may help 도울 수 있습니다. 만드는 걸 도울 수 있어요. establish 뭐 standardized identity 예, 표준화된 정체성.
maker들과 maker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커들, 예, 마이, 메이커가 아니라 표준화된 정체성 마커 표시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됐어요? 그리고 unify, 예, establish랑 병렬이고요. 합칠 수 있어요. 거, 거대한 커, 많은 사람들을 하나로 통합시킬 수 있습니다. 뭐 이런 거야. 근데 계속 통합 얘기만 했어요. 공유하고 통합하고 같이 뭉치고 됐어? 이런 얘기만 했기 때문에요. 예, 삼 번을 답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Belonging, 소속. 보시면 되고, 예, 어법이랑 저거 좀 볼게요. 어법은, 예, born하고 inspire하고 서로 병렬 관계니까 봐두시고, 됐어요. 그 다음에, 뭐, not only는 없지만, but also하고 from, from 이렇게 있는 거, 이런 건 봐두세요. Because, 이런 건. 그리고 여기 관계 대명사 that 보시고, one another 뭐 이렇게 연결돼 있으니까 봐주세요. One another 그런 거 확인하시면 되고, 관계대명사 which 하시고요. known pp, that, 예, establish, unify 이렇게 서로 병렬 관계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휘는 어휘는 볼까요? 예, 본드 역시 보시면 되고, 예, 그냥 들어가려고 fit in 이런 거, 사회적인 exclusion, 예, synchrony, illusion, shared, 사회적 cohesion, shared essence 뭐 이런 거 있고, 그 다음에 standardized identity marker 뭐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순서 관련해서는 순서 관련해서는 별건 없고요. 그냥 여기 뭐 one 있고 another 있고 이런 정도가 지금 순서고요. But 여기 but도 있네요. Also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렇다고 치면 예, 그냥 여기서 한번, 그 다음에 뭐 but에서 한번, 그리고 뭐 여기서 한번 이렇게 끊으면 뭐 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뭐 좋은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됐죠? 네, 여기까지 할게요.
네.